하나, 둘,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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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짝, 짝. 됐다. 어머니, 자, 동작입니다. 자, 첫 번째 동작. 하나. 잘 기억하셔야 돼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돌아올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되나? 자, 다시 한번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한다. 요거 두 번씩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이렇게 지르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잘 안 되네. 어머니, 화이팅. 한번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우, 잘하셨어요. 어려우니까 박수를 한번 칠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오, 대부분 잘하세요. 오, 다행이다. 오, 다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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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짝, 짝. 오, 두 번씩 했는데 잘 되네. 자, 이제 그러면 됐어요. 한 번. 어떻게 했냐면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이렇게. 어려울 것 같아요? 아니죠? 해보자고요. 자, 준비. 시작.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나도 헷갈려. 어머니, 이거 나도 헷갈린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시작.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우리 어머니 낫다. 나보다 나은 것 같아. 나보다 낫네. 0번, 0번입니다. 연속으로 갑니다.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짝, 짝. 이렇게. 혀가 내밀어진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알았어. 자, 잘했어요. 어머니, 이 정도 했으니까 이제 두 번, 한 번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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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머니, 약간 내가 틀렸어. 어머니 욕심 부려가지고 좀 했더니 안 되네. 그냥 천천히 할게요. 욕심 부려서, 아유. 그러니까 욕심 부려 좀 빨리 했더니 안 돼. 아유, 우리 어머니 잘하니까 내가 욕심 부리잖아. 알았어. 볼게요. 그렇지, 그렇지. 자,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한 번씩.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짝. 순간순간, 저도 그래. 이렇게 되는 거야. 나도 이렇게 돼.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만. 준비. 어머니, 제가 하면서 이렇게 보잖아. 잘하는지 못하는지 보잖아. 그러면 막 이러고 있는 분들이 계시니까 내가 안쓰러워. 그래, 잘할 수 있어요. 그죠? 자, 한 번 더 해볼까요? 화이팅! 어머니, 저도 동시 똑바로 잘해야 돼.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짝, 짝. 하나, 둘, 한 번씩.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짝, 짝, 짝. 저쪽은 아주 난리 났네. 아유, 네. 어머니, 아버님들 잘, 어머니, 좀 욕심 좀 한번 내볼까? 요거 한번 빨리 한번 해볼게요. 될 수 있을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준비! 어머니, 아까 나 못하는 거 맞죠? 자, 저도 안 돼. 그래도 용기 한번 내보는 거예요. 준비! 준비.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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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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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자, 준비!
한번, 자, 상세반 있잖아. 그지? 자, 한 번 더 갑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짝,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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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짝, 짝. 됐다.